안녕하세요. 청소년과 놀이문화연구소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출시한 액션 주사위 놀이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은 케이스와 설명서 그리고 다수의 주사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총 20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놀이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주사위를 분류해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20개가 있는 것은 저희가 30명, 한 반이 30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6명이 5개의 모둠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총 5개의 세트로 먼저 구분하는 것이 필요하죠. 그래서 여기 이제 색깔이 있는 것처럼 분홍색, 네, 분홍색 5개로 나눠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 네, 초록색 이렇게 5개 나눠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주황색은 각각 2개씩 들어가는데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이제 약간 진한 색이 있고 옅은 색이 있습니다. 진한 주황색과 옅은 색이 한 개의 세트입니다. 그래서 진한 주황색 하나, 옅은 주황색 하나, 진한 주황색, 옅은 주황색, 진한 주황색, 옅은 주황색. 이렇게 먼저 세트를 해놓으시면은 각각의 세트로 한 모둠씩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만약에 3개 모둠이 나온다 그러면은 2개는 쓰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뭐 2개 모둠만 쓴다 혹은 1개 모둠만 쓴다, 쓸 만큼만 빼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설명서는 뭐 여러분들 나중에 자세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 놀이인 150 만들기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50 만들기는 주황색 주사위 2개를 사용합니다. 뭐 최소 2명부터 뭐 최대 6명 정도까지가 적당한데요. 같이 돌아가면서 한 명씩 주사위를 굴리게 되죠. 주사위를 굴립니다. 네, 3과 0이 나왔습니다. 3과 0이 나오면 합계가 3이죠. 그럼 여기서 주사위를 던진 사람은 한 번 더 굴릴지 여기서 그만 굴릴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여기서 그만 굴리겠다 하면은 나는 내 턴에 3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그리고 턴은 다른 사람한테 넘어가게 되죠. 그런데 내가 여기서 한 번 더 굴리겠다 하면은 3점을 기억해 두시고 한 번 더 굴리게 됩니다. 오, 이번에는 8과 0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8점이죠. 두 개가 합친. 그럼 아까 획득한 3점에 지금 획득한 8점, 총 11점을 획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또 내가 원하면은 한 번 더 굴릴 수 있고, 내가 여기서 그만 굴리겠다고 하면은 나는 11점만 획득하고 내 턴은 다음 사람에게 넘어가는 것입니다. 한 번 더 굴려보겠습니다.
5. 이번에는 5랑 4가 나왔습니다. 합계 9점이죠. 그럼 아까 11점에 9점, 20점입니다. 그럼 저는 벌써 20점을 제 턴에 획득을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점수를 쌓아나가서 150점을 먼저 획득하면 승리하게 되는 놀이입니다. 자, 그런데 이 150점을 획득하기가 왜 어렵냐면은 굴렸을 때 주사위 중 단 하나라도 별이 나오게 되면 내가 그 턴에 쌓았던 모든 점수는 잃게 되고 내 턴도 다음 사람한테 넘어가게 됩니다. 자, 예를 들면은 제가 방금 20점을 획득했잖아요. 그럼 20점인데 내가 굴려서 예를 들면 이렇게 나왔다. 내가 그 턴에 쌓았던 모든 점수 20점은 다 빵점이 되고 내 턴도 다음 사람한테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내가 언제 주사위를 그만 던질지를 잘 결정하는 것이 승리의 주된 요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별이 둘 중에 하나라도 나오면 무조건 빵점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다만 양쪽에 각 주사위에는 하나의 별이 있는데 별, 별, 쌍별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쌍별이 나오는 경우는 20점을 획득합니다. 최고 점수를 사실 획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0과 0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0과 0. 0과 0은 나 한 번 더 던질 수 있는 기회는 생기지만 그 턴에 얻을 수 있는 점수는 그냥 빵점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낙이 있는데 주사위 두 개 중에 하나라도 땅에 떨어뜨리게 되면은 빵점이 되고 그 턴에 쌓았던 모든 점수는 빵점이 되고 내 턴도 넘어갑니다. 자, 이게 기본적인 규칙입니다. 자세한 규칙은 또 여기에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한번 이 150 만들기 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직접 플레이를 하면서 놀이를 하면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서기가 한 명 필요합니다. 서기는 종이 한 장에 펜 하나를 준비하시고 참가자의 인원을 이름을 순서대로 적어주면 좋습니다. 이성, 세현, 진민, 지현, 지수. 이렇게 이름을 적으시고 이거는 이제 점수를 관리하는 표가 되겠습니다. 저부터 한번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8과 1이 나왔습니다. 9점입니다. 저는 현재 9점을 획득했고 한 번 더 던지기로 결정합니다. 9점에 8과 4점, 12점이죠? 그러면은 9점에 12점을 더하면 21점이 되겠습니다. 전 제 턴 21점을 획득했습니다. 한 번 더 던지겠습니다. 오, 갑자기 잘 되네요. <laughs> 21점에 1과 7을 더한 8점, 29점입니다. 여기서 스탑하겠습니다. 네.
아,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럼 저는 29점을 획득했습니다. 제 턴에 29점을 획득해서 29점을 적겠습니다. 제 턴은 길세현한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처음부터 1과 별이 나왔는데요. 네, 빵점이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빵점이 되고 턴도 바로 진민이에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있는 일입니다. 5, 9점입니다. 한 번 더 던지기로 결정합니다. 오!
오!
지금 9점에 별이 나왔기 때문에 20점이죠? 그럼 20점에 9점을 합한 29점이 되겠습니다.
야.
한 번 더 가시겠습니까?
여기서 마치.
아, 네.
아.
29점.
지연이도 동일하게 자기 턴에 29점을 획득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쌓아나가게 되죠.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소소하게 쌓아가는 행복이.
자, 00이 나왔죠. 00은 한 번 더 할 수는 있지만, 네, 점수는 빵점입니다.
마지막 한 번.
아, 11점에 네, 별이 나왔습니다. 0점을 획득합니다. 아! 이런 식으로 내 턴에 지금 놀이판에서 나가게 되면은 저는 점수도 잃고 제 턴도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낙을 조심하셔야 돼요. 17
20점 넘겨야지.
좋아.
와!
27
30점 넘겨야 되지 않겠어?
그럼.
고, 고.
고고고고고.
여기서 한 번 더 할 것인가?
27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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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47.
우와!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야, 별별.
오, 지금 행방을 알 수가 없어요. 지금.
아, 약한 모습인 것 같은데 지금.
끝났어. 끝났습니다. 자, 이제 1등 합니다. 저는 이제 1등 합니다.
9,
15.
15,
오.
5, 27.
27,
그만하는 거 어때 여기서?
한 번 더, 한 번 더.
그만하는 거죠.
5, 20, 40,
오.
40.
그럼 딱딱 지금 그만할 때야.
와, 51?
51, 51, 역대 최고 기록 51.
51. 한 번 더, 한 번 더. 나 60 넘는 게 기쁨이 장난 아니야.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이 정도 한 번 더 해야지. 한 방에 끝내야지.
60
그래, 한 방에 끝낼 수
와,
한 방에
있겠다.
넘으자.
끝내, 한 방에 끝내야지.
60도 가지겠다.
악마의 속삭임에 넘어가고 말합니다.
아, 나한테 그만했다.
아니야. 아, 그래도 아직 여유 있어, 나는.
그만했다.
2, 11.
11.
야, 근데 별이 잘 안 나온다.
지금 진짜 안 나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과학이야. 과학적으로 접근하라는 얘기야. 내 얘기는.
과학인가?
그럼
이게 좀 과하긴 하지.
그냥 조작하는 것 같은데.
21에 9니까 30.
스탑하겠습니다.
아.
과학적으로 접근하란 말이야.
중간 집게 한번 하죠.
중간 집게 한번 하죠. 네, 자 중간 집게 좋아요.
오.
길세 87, 14, 3, 70.
오. 오케이.
잠깐만요. 3, 70, 134.
오.
네, 134입니다. 저 다음 턴에 끝냅니다.
1점.
게임을 끝내러 왔다.
중간 집게 이렇게 중간 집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6,
6,
19, 29?
29, 29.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30은 넘어야 돼.
그렇지.
5,
한 번 더.
41?
41점.
한 번에 끝내러 오셨잖아요.
오, 41이면 131이거든요.
그렇죠? 끝내러 오셨잖아요. 진짜 한 방에 한번 끝내고 오시는. 와.
설마, 설마, 설마.
61점으로 151점 김진민 승리했습니다.
와.